시끌벅적한 국제학교 복도에서 한국인 여학생과 중국인 남학생이 크게 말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말다툼은 점점 크게 번지더니 결국 몸싸움으로까지 벌어지고야 말았는데요. 그런데 너무나 놀랍게도 한국인 여학생에게 먼지나게 두들겨 맞게 되는 중국인 남학생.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사단이 벌어지게 된 것일까요? 오늘 사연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스텔라 스미스이고 뉴질랜드의 퀸스타운이라는 작고 아름다운 마을이 고향인 평범한 여성입니다. 어릴 적에 일찍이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로 아버지와 단둘이 살았었습니다. 우리 아빠는 돌아가신 엄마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저를 키워주셨죠. 그래서 저는 언제까지고 아빠와 둘이 그렇게 행복할 줄만 알았답니다. 하지만 아빠가 뜬금없게도 새엄마를 저에게 소개해주면서 저의 인생은 완전하게 바뀌기 시작하게 되었었습니다. 더군다나 저에게 새엄마가 될 사람이라고 소개해준 분은 저에겐 너무나 낯선 나라 한국이란 나라였죠. 저희 아빠는 동네에서 작은 마트를 운영하는 사장님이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아빠에게 있어 중요한 것은 저와 마트 두 가지뿐이었어요. 저는 그런 성실한 아빠가 만들어주신 튼튼한 울타리 안에서 평화로운 날들을 보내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어느 봄날 제 세상이 무너지고 말았죠. 스텔라, 너에게 소개해줄 사람이 있으니 주말에 시간을 비워두거라 라는 아버지의 말씀 때문이었어요. 아빠는 그렇게 말하며 어쩐지 얼굴을 붉히셨고 평소와 다른 아빠의 모습에 저는 순간 안 좋은 예감을 하게 되었어요. 아빠에게 여자친구가 생긴 것 같다는 예감 말이죠. 불안해진 저는 누구를 소개해주려고 그러시냐며 궁금하니까 빨리 말해달라고 아빠를 졸랐었는데요. 그러자 아빠는 쑥스러워하시며 너의 새 엄마가 될 사람이란다 라는 충격적인 말을 하셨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세상에 아빠는 오직 제 거라고만 생각했었거든요. 새엄마라는 이야기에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먼저 세상을 떠난 엄마에게 죄 짓는 것만 같았어요. 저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행복해 보이는 아빠를 보며 그런 내색을 할 수는 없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매일 밤마다 아빠의 여자친구 후보들을 차례차례 떠올려 보았답니다. 누구지? 설마 옆집에 사는 메리 아줌마인가? 아니면 아빠 친구 케이트 아줌마인가? 솔직히 아빠가 그 누구를 데리고 온다고 해도 온 마음을 다해 기뻐할 자신은 없었어요. 여태까지 아빠의 유일한 가족은 저였고 제 유일한 가족도 아빠였으니까요. 그렇게 둘밖에 없던 세상에 갑자기 누군가 새롭게 등장한다는 것은 설레기보다는 불안한 일이었죠. 하지만 아빠는 여태껏 저만 바라보며 살아오셨고 언제까지고 제가 아빠를 독차지할 수는 없는 일이었으니 저는 마음을 좋게 가지려 노력해 보았어요. 그렇게 불안하고 초조한 시간 속에 어느새 토요일이 되었죠. 저는 이른 아침부터 눈이 떠졌고 거실로 나가보니 아빠 역시 긴장한 건지 일찍 일어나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아빠를 향해 애써 미소를 지어 보였어요. 잠시 후 약속 시간이 다가왔고 저희 부녀는 문제의 그 여자분을 만나기로 한 집 근처 카페로 향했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긴장 속에서 저는 마침내 카페의 문을 열었어요. 이 문 뒤에는 제 새엄마가 될 여자분이 계셨죠. 그런데 세상에 웬 동양인 여자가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설마 저 여자가 우리 아빠의 여자친구는 아닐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낯선 동양인의 모습에 너무 깜짝 놀랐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죠. 어린 제가 아빠의 결혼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었지만 저는 한국인 새엄마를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아니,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어요. 결국 아빠는 그 한국 여자와의 결혼을 강행하셨죠. 결혼식 후에 아빠는 새엄마가 자신의 삶과 저의 삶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될 거라면서 엄마 말씀 잘 들어주길 바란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당연히 저는 아빠의 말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어요. 아빠와 새엄마가 결혼을 한 건 어쩔 수 없지만 전 끝까지 새엄마를 미워할 거라고 다짐했죠. 그렇게 저희 세 가족의 기막힌 동거가 시작되었답니다. 아빠와 결혼한 이후 한국에서 온 새엄마는 아빠를 도와 마트를 운영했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인가 아빠의 마트에 이십사 시 운영이나 배달 서비스와 같은 한국에 있다는 시스템들을 도입하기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뿐만 아니라 물건의 진열대 밑에 보기 좋게 가격표를 붙여두었고 마트의 전등을 제일 밝은 것으로 갈아 끼우기도 했고 저는 새엄마가 아빠의 마트를 바꿔가는 것을 처음에는 쓸데없는 짓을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 생각은 완전히 틀린 것이었어요. 한국인 새엄마의 손길이 닿은 뒤부터 우리 마트는 완전 대박이 났거든요. 시작은 작게 입소문이 나면서부터였어요. 저 한국 여사장이 운영하는 마트가 이용하기 깨끗하고 편리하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우리 마트는 동네에서 제일 장사가 잘 되는 곳이 되었죠. 그 모습에 아빠는 그저 싱글벙글 했는데요. 태어나 아빠의 그런 방정맞은 웃음도 처음 봤고 외국에서 온 새엄마의 품에 폭 안겨서 애교를 부리는 모습도 처음 봤습니다. 아니, 토가 나올 뻔했지 뭐예요. 뭐 여하튼 새엄마의 그런 놀라운 손길에 아니 그냥 잘 되기만 한 정도가 아니라 지역 신문 기자가 마트의 성공 비결을 물으러 인터뷰를 하러 올 정도였어요. 새엄마는 기자에게 이렇게 답하더군요. 한국에서 제가 생활했었던 그대로 그냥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마트를 운영했을 뿐입니다. 라고 기자에게 답했습니다. 그 말을 옆에서 듣고 있던 저는 한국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했었어요. 동시에 새엄마가 다르게 보이기도 했죠. 결국 저는 새엄마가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알아봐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쭈뼛거리며 새엄마에게 다가가 이렇게 물었죠. 솔직히 전 아직도 새엄마가 좋지는 않다고 말하면서도 제가 뭔가 새엄마에 대해 오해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사실 우리 마트는 아빠가 혼자 운영할 때는 적자를 보는 날도 정말 많았었다고 했죠. 어떤 날은 손님이 한 명도 오지 않기도 했을 정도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새 엄마가 오고 나서부터는 모든 게 달라졌는데 대체 무슨 방법들을 썼기에 마법처럼 동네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거냐고 물었습니다. 제 말을 들은 새 엄마는 그런 제 질문이 귀여웠는지 한동안 깔깔 웃으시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마법 같은 거 없단다. 어떤 거창한 비법 같은 것은 없다면서 그저 한국에서 실제로 마트가 운영되는 방식을 적용했을 뿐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아서 고개를 갸웃거렸죠. 그러자 새엄마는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원래 부지런해. 그리고 부지런한 만큼 효율적인 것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배달과 같은 서비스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지. 그리고 마트마다 정기 세일 같은 판매 전략들이 굉장히 다양하기도 하거든. 사실 난 오히려 뉴질랜드에 와서 살면서 만난 뉴질랜드 마트들이 너무 구식이라 놀랐는데, 저는 새엄마의 말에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얻어맞기라도 한 듯한 큰 충격을 받았어요. 사실 여태까지 검은 머리 아시아 사람들은 우리 유럽의 백인들보다는 열악하고 발전이 아직은 덜 된 그런 나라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새엄마의 모습이나 말을 듣고 나니까 제 생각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왠지 모를 새로움을 얻는 것 같은 기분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날 이후 저는 새엄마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그동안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먼저 그동안 제가 무능하고 무식하다고 여긴 새엄마는 엑셀로 회계 정리도 능숙하게 할 줄 아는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시간 관리도 철저하고 늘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또 제가 괜히 싫어서 새로운 새엄마가 못생겼다고 아빠한테 놀렸었는데 사실 새엄마의 얼굴도 그렇지 않고 고왔습니다. 새엄마는 우리 백인들에 비해 맑고 깨끗한 피부를 가지고 있음은 물론 또래에 비해 주름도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아니, 사실 얼굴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새엄마는 언제나 환하게 웃으며 손님들을 맞이하는 상냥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무엇보다 새엄마는 저와 아빠에게 항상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런 새엄마에게 어느새 저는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죠. 마음을 연 것뿐만 아니라 그냥 새엄마가 우리 엄마라는 게 자랑스러웠었습니다. 왜냐면 새엄마가 온 뒤로부터 저희가 지내던 마을 전체가 한국에서 온 새엄마에게 다들 반해버렸을 정도니까요. 마트는 늘 인산인해였고 말이죠. 그렇게 저희는 완전한 가족이 되었답니다. 이제 셋이서 행복하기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위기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닥쳐왔어요. 그건 바로 저의 장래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사실 뉴질랜드에는 젊은 사람들이 일할 만한 곳이 마땅치가 않거든요. 푸르른 초원이 가득한 나라이다 보니 일자리가 거의 없다시피 한 곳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뉴질랜드 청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아르바이트를 하며 살아가거나 옆나라 호주로 떠나는 게 현실이에요. 저라고 다를 것은 없었죠. 솔직히 말하자면 전 미래에 대한 계획이 딱히 없기도 했어요. 왜냐면 그냥 아빠 엄마를 도와서 마트 일을 했으면 되었고 나중에 물려받으면 그만이었으니까요. 막연히 그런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나고 자란 새엄마에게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사실 저는 뭐 공부도 별 관심도 없었고 그냥 이렇게 푸르른 초원이 가득한 뉴질랜드에서 마트 일이나 간간히 하면서 그냥 살고 싶었는데 새엄마가 아주 딱 잘라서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새엄마는 저의 교육과 미래를 위해 특단의 결정을 내렸는데 그건 바로 우리 가족이 한국으로 가서 사는 것이었어요. 저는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며 난 뉴질랜드를 떠나지 않을 거라고 버텼어요. 여기는 제가 평생을 살아온 곳이고 제 친구들도 여기 있으니까요. 무엇보다 새엄마는 좋았지만 아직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도 했기에 꺼려지는 것이 사실이었거든요.
새엄마한테는 도저히 말로는 이길 방법이 없어서 아빠한테 떼를 쓰면서 안 가겠다고 쫄랐는데 아빠가 저한테 아빠도 엄마 무서운데? 라는 것이었죠. 와, 완전히 등치는 산만해서는 새엄마한테 완전 잡혀 살더군요. 새엄마는 한국에는 훌륭하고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이 있다며 저와 아빠를 단숨에 설득했고 결국 저희 가족은 한국이라는 낯선 나라에 가게 되었답니다. 새엄마의 뜻에 따라 마지못해 한국으로 향하며 저는 내심 너무 불안했어요. 이런저런 걱정에 저는 저절로 우울해지기도 했었죠. 그나마 한 가지 신났던 것은 한국에 가기 전 일본을 경유하는 김에 가족끼리 일본에서 짧게 여행하기로 한 것이었는데요. 일본도 한국처럼 아시아 국가이기는 하지만 아예 눌러 사는 게 아닌 여행이라면 다른 거니까요. 때문에 일본 여행을 하게 된 것이 무척이나 좋았답니다. 저는 친절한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 일본은 선진국이었으니까 선진국다운 서비스를 기대하며 비행기에서 내렸죠. 하지만 그건 저의 커다란 착각이었어요. 일본에 발을 디디자마자 저는 최악의 경험을 하게 되었답니다. 공항 밖으로 나가기 전 저는 잠시 화장실에 들르기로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곳에서 아주 큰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캐리어를 화장실 밖에 둔 것이었죠. 화장실 안으로 들고 들어가기에는 캐리어가 지나치게 커서 잠깐만 밖에 두고 얼른 다녀오자고 생각했던 것이 문제였을까요? 사실 일본은 남의 물건에 손을 안 대지 않나요? 근데 제 캐리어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 버렸어요. 처음에 저는 선진국 일본에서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것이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듣기로 일본은 아시아의 모든 나라 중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도둑을 당하다니요. 운이 없어도 너무 없었죠. 우선 저는 부모님과 함께 공항의 직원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는데요. 아니, 선진국이라는 일본 공항 직원들은 어떻게 영어를 그렇게 한마디들을 못하는 거죠? 대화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번역기까지 동원해서야 겨우 소통이 가능했습니다. 공항 직원은 공항에는 씨씨티비가 있으니 공항 경찰이 그것만 확인해주면 도둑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일본 경찰은 해달라는 씨씨티비 확인은 해주지 않고 저희에게 무슨 알 수 없는 서류만 한 뭉치 내밀더군요. 그러면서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씨씨티비 확인을 하려면 이 서류들을 전부 수작업으로 작성해야 하고 그 다음에는 이 서류들을 우편으로 넘길 것이고 그 다음에야 허가서를 받을 수 있다고요. 그 과정이 대체 며칠이나 걸릴지 짐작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무슨 팔십 년대도 아니고 이십일 세기에 너무 기가 막혀서 당장 빠르게 도둑을 잡아달라고 항의했지만 일본 경찰 역시 영어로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기는 마찬가지였어요. 어, 끝내 돌아온 대답은 그놈의 망할 서류를 작성하라는 것뿐이었고 결국 저는 캐리어를 찾지 못한 채 호텔에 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저의 일본 여행은 시작부터 엉망이 되었고 일본을 떠나 한국으로 가는 날까지 제 캐리어의 행방은 오리무중이었어요. 일본 경찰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나중에 캐리어를 찾게 되면 우편으로 알려주겠다고요. 저는 속으로 됐네요 이 사람아 라고 되뇌면서 저는 더 이상의 기대를 버리고 한시라도 바삐 일본을 떠나고 싶었습니다.
정말이지 이 일본이라는 나라에는 단 일 초라도 더 머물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묵었던 숙소는 굉장히 비좁았고 지하철을 타든 공공장소를 가든 뭔 이야기만 하려고 말을 꺼내면 시끄럽다는 항의가 계속 들어오니까 와, 진짜 뭔 이런 나라가 다 있냐 싶었습니다. 내심 걱정이 돼서 새엄마한테 한국도 일본처럼 이런 거 아니냐면서 물었는데 엄마는 그냥 웃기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약 두 시간이 지난 뒤 저는 마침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다르긴 달라요. 우선 인천공항의 직원들은 능숙하게 영어를 사용하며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일본인들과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 답답했던 것을 생각하면 인천공항은 제게 속이 뻥 뚫리는 사이다 그 자체였죠. 그리고 한국의 뛰어난 인프라 시설들도 저를 놀라게 하는데 한몫했습니다. 물론 일본도 한국과 같은 시설들이 있긴 했는데 이것도 다르긴 달라요. 왜냐면 한국 시설들은 다 새 것 같고 현대식이면 일본은 좀 오래된 것 같아 보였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살던 뉴질랜드는 뭐 말하기도 뭐 할 정도예요. 사실 뉴질랜드의 공항은요, 근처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냥 초원이 넓게 펼쳐져 있죠. 그런데 인천공항은 최첨단 미래 도시 그 자체더군요. 주요 스팟마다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음은 물론 무빙 워크까지 있어서 이동이 너무 편리했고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카페와 에이티엠 기계, 게다가 세탁소까지 이곳에는 그야말로 없는 게 없어 보였어요. 그걸 보면서 와, 우리 새엄마가 뉴질랜드에서 그냥 한국에 있는 시스템을 마트에 도입했다고 했던 말이 이래서 나온 거였구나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어? 이 정도라면 앞으로는 내가 살아야 하는 한국이 이렇게 편리한 나라라고? 그럼 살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니까 저는 내심속으로 기쁘기도 했답니다. 그렇게 한국에 온 지 며칠이 지나고 저는 새엄마와 함께 앞으로 제가 다니게 될 인천의 국제학교에 가게 되었어요. 새엄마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학교는 국제학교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영어를 사용하는 것이 능숙하고 저처럼 외국인 학생들도 있다고 했죠. 저는 그 부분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얼른 차 타고 학교에 가자고 했어요. 그런데 웬걸? 택시가 아닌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갈 거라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새엄마가 지금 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이해가 잘 되지 않았죠. 뉴질랜드에서는 보통 버스가 한 시간에 한 대가 오고 그마저도 오지 않거나 오더라도 정시에 도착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은 부모님이 태워주시거나 합니다. 아직 저희는 차가 없으니 당연히 택시를 탈 줄 알았어요. 사실 뉴질랜드에서는 워낙에 운전면허를 어린 나이에도 취득할 수 있다 보니까 청소년들이 자차를 이용해서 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도로에서 사고를 내는 경우가 더러 발생하기도 합니다. 제가 차 얘기를 꺼내자 새엄마는 등짝 스매싱을 날리시고는 한국은 뉴질랜드와 다르게 대중교통 시스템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충분히 버스를 타고 학교에 다닐 수 있다고 말했어요. 버스에는 실제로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버스 안에 많이 보이더군요. 그들은 이렇게 등교하는 것이 익숙한 듯 전혀 불편함이 없어 보였어요. 잠시 후 삼십 분도 채 되지 않아 버스는 제가 다닐 국제학교 정류장에 멈췄고 이렇게 가까운 곳에 학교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새삼 가까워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학교 가려면 두 시간은 가야 하거든요. 근데 네 배가 빠른 삼십 분 만에 왔으니 얼마나 빨라요, 글쎄. 그런데 더 놀란 건 학교에 들어가서였어요. 교실에 있던 친구들이 다들 하나같이 휴대폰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유튜브도 보고 노래도 듣고 뭐 그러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놀랄 일이냐고요. 뉴질랜드에 가서 휴대폰으로 뭘 본다? 느려 터져서 버퍼링이 걸려 뭘 제대로 볼 수가 없을 만큼 느려요. 심지어 유료로 돈을 지불해야 데이터를 활용해서 볼 수 있죠. 근데 한국의 학교에서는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있다더라고요. 그것도 엄청나게 속도가 빠른 거 있죠? 한국의 인터넷 속도가 빠르다는 소문은 들었지만 설마 이 정도일 줄이야. 눈으로 보고 있는데도 믿기지가 않을 정도였습니다. 뭐 살짝 터치만 했는데 사사삭 페이지가 빠르게 넘어가 버리니까 완전 신세계였어요. 저는 너무 신이 나서 제 에스엔에스에 뉴질랜드 친구들이 볼 수 있도록 글을 올렸어요. 얘들아, 믿겨져? 지금 한국에서 이 글을 올렸는데 단 영 점 일 초밖에 안 걸렸어. 뉴질랜드에 살고 있는 제 친구들은 제가 올린 글을 보더니 거짓말 하지 말라며 한국의 인터넷이 아무리 빠르다고 한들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며 제 말을 믿지 않았죠. 그 순간 저는 에이그, 이런 답답이들, 너네들은 아마 평생 이런 디지털 인프라 혜택을 누리지 못하겠구나 하는 생각에 안쓰러움도 느껴졌죠. 물론 저는 이렇게 좋은 환경이 갖춰져 있는 한국에 있다는 사실에 행복했지만요. 새엄마가 제 담임이 될 선생님과 인사를 나누는 동안 저는 복도의 창문을 통해 한국 학교의 교실을 둘러보았어요. 그리고 저절로 감탄하게 되었죠. 왜냐하면 한국 학교의 교실이 뉴질랜드의 교실과 비교해 월등하게 좋았거든요. 우선 칠판부터 달랐어요. 뉴질랜드는 아직도 대부분의 교실이 분필 전용 초록색 칠판이나 화이트보드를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교실에는 최신식 터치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는 게 아니겠어요? 이 터치 스크린을 통해 한국의 선생님들은 각종 영상과 파워포인트 등을 활용한 수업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었고, 당연히 그 내용은 흥미로워 보였죠. 게다가 교실 내부에는 에어컨은 물론 히터, 공기청정기까지 구비되어 있더군요. 아무리 험하고 궂은 날씨라고 해도 이런 환경이라면 공부가 잘 되지 않을 수 없겠더라고요. 그때 저는 온몸이 떨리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왜냐면, 아니 이런 환경에서 공부를 하는데 성적이 나쁘다? 그러면 새엄마의 무시무시한 등짝, 스매싱이 또 날라올 거란 두려움이 밀려왔기 때문이었어요. 뭐 여하튼 설레임 반 두려움 반의 기분을 느끼는 사이 새엄마는 저의 입학 절차를 모두 마쳤고 시간은 어느새 점심시간이 되었죠. 어, 담임 선생님은 제게 이왕 여기까지 온 것 학교 급식을 먹고 가라고 제안하셨고 저는 그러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급식을 먹기 전 간단히 손을 씻으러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저는 이곳에서 또 충격을 받게 되었답니다.
아니, 비데가 있더라고요. 저희 뉴질랜드에서는 진짜 보기 힘든 거거든요. 사실 전 한 번도 못 봤었어요. 티비에서나 봤죠. 근데 여기는 화장실마다 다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와, 우리 새엄마 좋은데 살았었네 싶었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온 뒤 저는 새엄마와 함께 학생 식당으로 향했어요. 이쯤 되자 저는 이번에는 얼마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까 잔뜩 기대하게 되었죠. 뉴질랜드에서는 카페테리아라는 곳이 있어서 그곳에서 빵이나 감자튀김으로 간단하게 점심을 때우거든요. 그게 아니면 집에서 도시락을 싸오거나요. 물론 그 도시락이라는 것도 샌드위치인 경우가 대부분이지만요. 그래서 저는 평생 학교에서 먹는 점심에서 만족을 느낀 적이 없었는데 과연 한국의 학교는 어떨지 기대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마침내 학생 식당에 들어선 순간 저는 백 퍼센트, 아니 만 퍼센트 만족하게 되었답니다. 식판에 수북하게 쌓아주는 밥과 반찬, 국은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를 지경이었죠. 뉴질랜드 카페테리아에서는 겨우 잼 하나 바른 손바닥만한 샌드위치 하나에 거의 팔천 원을 받거든요. 사실 그것 하나 먹어서 배가 부르지도 않을 뿐더러 맛도 없는데 한국의 급식은 기가 막히게 맛있음은 물론 양도 많아서 밥을 먹는 내내 매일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기뻤습니다. 당연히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바로 올렸는데요. 너희들은 꿈도 꿀 수 없는 바로 이것이 한국의 학교 점심 메뉴다 하면서 말이죠. 어, 그랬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 뉴질랜드 친구들은 곧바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댓글로 뻥치고 앉아 있다면서 거짓말 하지 말라는 친구들도 있었고 저 정도라면 급식비가 어마어마하겠는데? 라는 반응도 있었죠. 그날 오후 학교에서 식사까지 마치고 새엄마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며 저는 이렇게 물었어요. 엄마, 사실 저는 여태까지 백인들이 되게 잘 사는 나라고 아시아는 가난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호주나 이탈리아, 프랑스 이런 나라들보다 여기가 더 잘 사는 나라 같아요. 제가 태어난 뉴질랜드는 그냥 비교 대상도 안 되는 것 같고요. 여기서 태어난 엄마가 부러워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 그러자 새엄마는 제 얼굴을 잠시 살피시더니 뉴질랜드가 한국보다 뒤처진 것 같아서 속상하냐라고 물으셨어요. 저는 뭔가 시무룩한 기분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새엄마는 내가 너에게 한국이라는 멋진 나라를 연결시켜 주었듯 앞으로 너도 열심히 공부해서 뉴질랜드와 한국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면 좋지 않겠냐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언젠가 저의 노력으로 양국의 교류가 활발해지면 뉴질랜드와 한국이 서로의 좋은 점을 닮아가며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하셨죠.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앞으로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이 바로 그 길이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 소름이 쫙 끼쳤어요. 하지만 내가 그런 대단한 일을 해낼 수 있을까? 엄두가 나지 않기도 했죠. 그런 제게 새엄마는 아무 걱정하지 말라며 저의 공부 커리큘럼을 이미 엄마가 다 짜두었다고 하시면서 무서운 미소를 보이셨어요. 저는 순간 뜨끔하면서 두려웠습니다. 역시 미리미리 모든 것을 준비해두는 철두철미한 한국 엄마답죠?
그렇게 저는 새엄마와 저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뉴질랜드와 한국 양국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려나갈 것을 약속했고 그날 이후 학교에 다니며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뭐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었죠. 아마 세상에 그 누가 되었든 새엄마의 시퍼런 눈빛을 보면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우리 새엄마 은근히 엄청 무섭거든요. 중간중간 언어의 장벽으로 인해 어려움이 생기기도 했지만 그럴 때마다 새엄마가 제 곁에서 큰 도움을 주셨어요. 학교의 선생님들과 친구들 역시 아직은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운 제게 언제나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었고요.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 유달리 정이 많다더니 저는 정말이지 그 따스함을 온몸으로 체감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교실 밖에서 엄청 누군가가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뭔 일이지 싶어서 교실 밖을 나가봤는데 어떤 여학생하고 남학생이 말다툼을 하고 있던 거였어요. 온 학생들이 모여서 둘러싸 구경했죠. 원래 학교에서 이런 말다툼이 일어나면 구경하기 좋잖아요. 가까이에서 보니까 여학생은 한국인이었고 그 여학생과 말다툼을 하고 있던 학생은 중국인 학생이었어요. 국제학교다 보니까 여러 국적을 가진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저는 옆에 있던 친구에게 뭐 때문에 저렇게 싸우는 거래? 하고 물어봤었는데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진짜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한국인 여학생이 화장실에 갔다가 그 안에서 누가 놓고 간 휴대폰을 보게 되었었대요. 그래서 그 휴대폰을 찾아주려고 밖으로 가지고 나왔는데 갑자기 그 중국인 남학생이 휴대폰을 뺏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게 말다툼의 시초가 된 건데 그 중국인 남학생은 그 휴대폰은 자기 거라면서 달라고 하고 있던 거였고 한국인 여학생은 아니 휴대폰은 여자 화장실에 있었는데 무슨 네 거냐고 말하는 거냐면서 대립했던 거죠. 알고 봤더니 그 휴대폰은 진짜 그 중국인 남학생 휴대폰이 맞았고 한국인 여학생과 더불어 주변에 있던 다른 여학생들까지 남자가 왜 여자 화장실에 들어갔던 거냐며 따지기 시작했었어요. 상황이 불리해지니까 그 중국인 남학생은 갑자기 목소리를 올리더니 그냥 이상한 소리가 나서 잠깐 들어갔던 것뿐인데 왜들 호들갑이냐면서 그러니까 한국이란 나라가 맨날 후진국 소리나 듣는 거라면서 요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중국인 남학생과 한국인 여학생의 말다툼은 몸싸움으로까지 번졌는데요. 근데 그거 아세요? 아니 사내놈이 여학생한테 두드려 맞던데요. 사실 싸움까지 난 큰 사건인데 어찌나 웃기던지 진짜 재밌었습니다. 집에서 아빠와 엄마한테 이 이야기를 했더니 아빠는 깔깔거리면서 뭔 그런 사내놈이 다 있냐 그러면서 엄청 웃으셨는데 엄마는 무섭고 시퍼런 눈빛을 하시더니 괜히 그런데 휩쓸리지 말고 네 공부나 열심히 하라며 쏘아보셨어요. 그러시더니 아빠의 등짝을 세차게 날리시면서 어른이나 애나 똑같네 하시고는 밥이나 먹으라면서 아빠를 혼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빠한테 제가 에이그 아빠나 그 중국 남자애나 여자한테 맞긴 똑같은데? 라고 했죠. 뉴질랜드 시골 동네에서 살던 저희 가족은 새엄마의 영향으로 이렇게 한국에서 점점 한국 사람들이 되어가면서 자리 잡으며 살고 있습니다.
요즘 저는 홍보학과 진학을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한국의 사람들에게는 뉴질랜드의 문화를 전파하고 뉴질랜드의 사람들에게는 한국의 선진 문화와 선진 문물을 전해주고 싶다는 제 바람은 언젠가 저를 그 목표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줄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대한민국의 성실하고 강했던 한국인 새엄마의 딸이고 또 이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훌륭한 교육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 학생이니까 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나라 한국에 살 수 있음에 감사하며 저의 이야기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한국인 여러분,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평소랑은 좀 다르게 가벼우면서도 아주 재밌는 사연이었네요. 그나저나 아버님 잡혀 사시는 게 꼭 한국인 같은, 여하튼 우리 스텔라 스미스 씨 꼭 꿈꾸는 것들이 모두 이뤄지길 응원합니다. 오늘 사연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여우튜브의 송은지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행복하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당신만의 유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여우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